여기서 보기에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 자, 동그라미, 에너지 이동이라는 말에다가 동그라미 좀 쳐주도록 해주십시오. 자, 에너지 이동. 여기까지 끊고, 그다음 지구 내부의 에너지의 순환. 여기 이제 저쪽 4단원 쪽에서도 3단원 쪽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연계가 되어지는 건데, 일단 지구를 먼저 그려보자. 지구가 이렇게 생겼고요. 태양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태양을 이렇게 수평 일직선이라고 돼 있어. 얘가 태양입니다. 태양이야. 그런데 에너지가 쫙 지구로 들어올 거예요. 지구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지는데, 이때 알겠지만 이 여기 부위가 어디가 돼? 적도지방이 되어지고 양끝, 이 양끝이 극지방이 되어지는데, 남반구 쪽은 별로 안 하고 다 대륙은 오스트레일리아, 호주하고 뉴질랜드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육지는 북쪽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셔야 돼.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에서는 여기 태양 에너지와 수직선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잘 봐. 여기서는 에너지의 흡수가 있고 여기서 에너지의 방출도 있는데, 여기선 안타깝게도 흡수가 훨씬 더 많아요. 더 많은 에너지를 받아. 그러니까 받은 거와 버린 것 중에서 받은 게 더 많아. 그러니까 온도가 어떻게 될까? 온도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쪽 지역을 보자. 태양 에너지의 흡수보다는 이번에는 에너지의 방출량이 어떠하냐면 방출량이 더 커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 계속 추워질 수밖에 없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웠던 부분을 다시 한번 해보자. 여기는 온도가 내려가지. 온도가 내려가니까 밀도는 어떻게 된다? 다솔아? 온도가 내려가. 부피가 수축해. 밀도가 증가해. 그럼 가벼워져, 무거워져? 그렇지. 잘했어. 오, 동명여고 1학년 송다솔. 정다솔인가? 박다솔인가? 최다솔인가? 뭔다솔이야? 아, 송다솔. 다슬기 아니고 송다솔. 이거 혹시 보는 사람이 있으면 카이사르에 와서 송다솔 동명여고 1학년 학생을 찾으세요. 그러면 아, 내가 좀 열심히 살아야겠구나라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우리 다솔이가 열심히 사니까. 다른 사람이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고.
그 옆에 시연이는 에이스야. 눈, 비, 구름 이런 거 다 알아. <laughs> 고등학교 1학년인데 그걸 안다고 내가 칭찬해줘야 돼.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시연아, 방출이 더 많아. 그러면 온도가 어떻게 돼? 내려가지. 그러면 공기층이 상승해, 하강해? 그치, 그치. 잘하셨어요. 공기층이 하강 기류가 형성이 되겠지. 차가우니까 무거워지잖아. 그게 그렇게 오래 있다 대답할 일은 아니겠지만 신중한 아이라 그래. 적도지방으로 가보죠. 적도지방. 이번에 대답 반대로 말하면 돼. 그냥 무조건 반대야. 반대 전에 뭔데요? 이러면 할 말 없던데. 아 뜨거, 아 뜨, 아 뜨, 어? 아 뜨. 영상 찍거나 말거나 씨. 아 뜨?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 부피가 팽창해. 밀도가 감소해. 그러니까 가벼워져. 그러니까 공기층이 가라앉아. 떠!
떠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내 목소리 톤만 보고도 알 수 있죠. 온도가 상승 기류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공기층이 대단히 많아. 상승했으니까 내 공기가 없어. 여기를 극지방에 가자. 여기 있던 공기층이 다 지표에 내려와서 여기 공기층이 꽉 찼어. 근데 여기는 공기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이 많은 공기층에서 이 적은 쪽으로 메꿔주는 거야. 그리고 하강 기류가 생기지. 어떻게? 선생님 올라가는데 죽어. 지구 중심 입장이 제일 낮은 데고 벗어날수록 먼 데야. 그럼 가까우니까 내려, 가까워서 어? 웃어? 진짜. 그럼 여기 공기가 많으니까 어떻게 돼? 빈 쪽을 채워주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태양 에너지의 무엇? 태양 에너지의 불균형이 일어나는 거야. 적도지방은 덥고 극지방은 추워. 그로 인해서 온도차가 생기겠지. 온도에 차가 생김으로 인해서 상승기류, 하강기류에 의해서 여기 따뜻한 기류가 찬 공기에 가니까 어떻게 돼? 더 차갑지 않게 해주네. 그 다음에 이 찬 공기가 이 적도지방으로 내려오니까 더 덥지 않게 해주네. 그래서 결국엔 여기 이후부터는 태양 에너지가 들어온 건 에너지의 불균형이 일어나는 건 맞지만 이렇게 온도의 상승 기류, 하강 기류에 따라서 결국에는 무엇이 생긴다? 에너지에 무엇이 생겨요? 균형이 생겨서 더 이상 춥더라도 정말 더 이상 춥지 않게, 더워도 더 이상 덥지 않게끔 균형을 맞춰줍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